아주 먼 옛날 우리를 비추던 밝은 달은 오늘도 저 하늘에 사람들 사는 색이 온 세상에 물들어 둥글게 흘러가는 노래를 부르자.
여러분들 핸드폰 후레쉬 한번 켜주실래요?
계절이 가고 모습이 변해도 너와 나는 그대로 찬란한 것. 세찬 바람 불어와 잠시 흔들릴 때 우리들의 노래를 부르자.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리아리랑 노래를 부르자. 조금 더 크게 주 작은 목소리가 하나 되어 노래를 부르자. 정말처럼 다시 일어나서 빛을 볼 거야. 아리가 났네. 잘한다.
힘들고 지쳐도 멀어져 가면 어째요?
어째요?
아주 길고 길지라도 우리 함께 손잡고 노래를 부르자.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리아리랑 노래 부르 아리아리랑 조금 더 슬기슬기랑 작은 목소리가 하나 되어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리아리랑 다시 일어나서 빛을 볼 거야. 노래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작은 목소리가 하나 되어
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정말 제가 다섯 살 때부터 소리를 했는데 소리하면서 힘든 과정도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 풍류대장을 하니까 소리를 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 소리를 해왔던 것에 대한 그런 무한한 자긍심도 생기고 또 앞으로 국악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책임감도 생겼습니다. 많은 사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받은 사랑만큼 앞으로 더 좋은 무대, 좋은 소리로 저희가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뜨거운 박수와 따뜻한 온기로 이렇게 가득 메워주셨는데요. 저희는 다치고 부서져도 어, 무대에서 다 토해낼 것, 토해낼 것처럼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상상 그 이상의 풍물밴드 늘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가슴 터질 듯 가슴 설렜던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초면이신 분도 계시고 구면이신 분도 계시는데 오늘 이 콘서트의 또 다른 국면으로 같이 맞이했잖아요.
아우, 말 잘해.
저희 소리꾼들은 무대를 한 장 더 직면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보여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올 한 해 풍류대장을 통해 사랑받았던 그리고 응원했던 모든 소리꾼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술은 예술일 뿐 종교로 오해하지 말자. 네, 윤대만입니다. 아, 오늘 정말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고 제가 지금도 몸에 전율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저희가 더 기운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운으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아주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네, 정가가 굉장히 많이 알려지지 않은 노래였는데 풍류대장 덕분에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시간들이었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콘서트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려운 시기도 불구하고 오늘 관객석을 이렇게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보면서 저희 소리도, 소리꾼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감동들을 저희들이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우리 국악에 관심 끊기지 않고 계속 같이 함께 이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 지금 정말 이제 마지막 서울에서의 공연이잖아요. 근데 풍류대장을 <laughs> 그렇게 하면 운단 말이야 지금. 풍류대장을 하면서 처음 녹화했던 때가 갑자기 막 떠오르더라고요. 저희 무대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서 가장 어, 많이 봤던 댓글 중에 하나가 와, 어떻게 이 사람들 텔레비에 안 나오고 뭐 했어? 혹은 이건 오디션이 아니라 정말 공연이네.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근데 이것은 비단 정말 저희 소리꾼들의 역량으로 이뤄낼 수 있었던 게 아닙니다. 밤낮으로 정말 정말 밤낮으로 어, 한 무대 한 무대를 위해서 제작진분들께서 너무나 큰 사명감을 가지고 풍류대장을 꾸려주셨어요. 제작해주신 제작자 대표님, 또 어, 무대를 열심히 만들어주신 오대영 피디님도 계시고요. 함께 전통음악에서 한번 스타를 만들어보고 싶다 라고 말씀해주시면서 기획해주신 씨피님, 황교진 씨피님도 계시고요. 그 밑에 장정희 작가님, 구봉수 작가님, 홍재 작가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작진분들께서 저희를 만들어주셨어요.
네.
풍류대장으로요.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과 더불어 제작진 여러분들께도 한 번 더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오늘로 서울 콘서트가 마지막이 되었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고요. 저희 전국투어 콘서트 하거든요. 여러분 아쉬우지, 아쉬우시죠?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은 그래도 제가 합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진정한 풍류대장이십니다. 제가 풍류대장 하면 우리 출연자들 영원하라 해주시고 여러분은 우리와 박수, 아니 우리와 같은 박수로 화답해 주십시오. 풍류대장 영원하라!